자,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보겠습니다. 음, 사실 이제 그림만 보면 그냥 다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 그러니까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이렇게 나온 것처럼 몇 가지가 있어. 평행하다, 일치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지. 그리고 이제 그 각각의 경우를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림을 보면 이제 평행한 거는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른 형태, 일치하는 건 그냥 다 똑같은 형태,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나는 건 기울기가 다르면 언젠가 한 점에서 무조건 만나게 되겠지. 자, 그런데 이걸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상황을 생각해야 되거든. 첫 번째는 그 일반형으로 주어지는 경우, 거꾸로 이야기하자. 표준형으로 주어지는 경우, 경우를 먼저 보고, 우리는 y는 mx 더하기 n꼴을 일반적으로 표준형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꼴로 주어진 형태를 일반형이라고 부르거든. 그러면 이제 두 직선이 필요하니까 나머지 한 직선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자. 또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 자, 그럼 해봅시다. 자, 그때 요 경우에서, 요거 케이스에서 이제 보자고. 일단 먼저 한 점에서 만난다를 보게 되면 저 친구는 m이랑 m'이랑 다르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 사실 직선이라는 건 끝이 없는 쭉 뻗어나가는 곧은 선을 가리키거든. 그러니까 결국은 기울기가 다르면 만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평행하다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기울기가 같고 원은 이제 y절편은 달라야 되겠지. y절편까지 같으면 이제 일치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 바로 씁시다. 뭐 이거 어려운 얘기도 아니니까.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근데 이제 문제는 요 일반형으로 주어졌을 때의 상황. 다시 요 일반형으로 주어졌을 때의 상황에 대해서 이제 이걸 처리해야 되는데, 사실 지금은 일단 이제 기울기가 있는 형태를 기준으로 생각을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b가 영이 아니고 b'이 영이 아닌 경우를 전제로 한다고 하자고. 그러면 이제 두 직선을 이렇게 고쳐 쓴 거예요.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고쳐 쓴다고 생각하자고. c'까지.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건 기울기끼리 다, 어? 뭐야? 이런 심각한 실수를 맞지? 기울기끼리 다르다 했는데. 봐줘. 자, 그 다음에 어쨌든 그럼 이제 우리가 요렇게 주어진 형태의 식에서도, 이렇게 주어진 식에서도 이제 기울기가 다르다를 처리하고 싶은 거야. 혹은 기울기가 다 같다, 혹은 y절편이 같다 다르다를 처리하고 싶은 거거든. 그래서 식을 한번 써봅시다. 요렇게 일단 같을 때를 기준으로 같지 않다를 만드는 거거든, 항상. 요렇게 되게 되면 일단 요렇게 마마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 둘이 자리를 바꿔 쓸 수 있어. 이렇게 그 분수식의 성질인데 그냥 양변에 a분의 b'을 곱한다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그럼 결국 우리가 얻게 되는 식이 뭐야? 아, a분의 a'는 b분의 b'이 성립하게 되면 뭐가 된다고? 기울기가 같다고 된다고.
아, 그러니까 요건 어떻게 할 수 있어? A분의 A'과 B분의 B'이 다르다 쓰면 기울기가 달라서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야. 얘는 A분의 A'과 B분의 B'이 같으면 이제 기울기가 같아서 한 점에서 만나, 아, 평행하게 되는 거지. 어? 근데 y절편도 해야 되는데 y절편을 풀게 되면 요렇게 정리가 돼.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같으면 y절편이 되는 거고, 다르면, 어, 같으면 y절편끼리 같은 거고, 다르면 y절편끼리 다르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요렇게 써주는 거고, 여기서는 요렇게 써주는 거지. 어, 오, 아, 이게 약간 실수가 조금 잦네 오늘. 자, 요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오케이? 다 같으면 이제 일치하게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나서 우리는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좀 특수한 경우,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것처럼 수직 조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어. 수직 조건, 수직 조건. 여기 수직 조건. 네, 뭐가 돼 있어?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 오케이? 여기도 있구나. 어쨌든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책에 있는 것처럼 그 이제 요렇게 보통 증명을 하게 돼 있거든. 이제 뭐 사실 쌤도 뭐 특별히 다르게 하진 않아서, 물론 이제 다른 방법이 없는 건 아니라 그냥 저게 제일 무난해서 이제 보통 저렇게 증명을 할 겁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여기 그림을 조금 빌릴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주어진 것처럼 y는 엠엑스 더하기 n이라는 직선이 있고 y는 m'x 더하기 m'이라는 직선이 있다고 하자. 그때 어차피 이 두 직선을 평행하게 이동하더라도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바뀌지 않거든. 그래서 편의상 두 직선 모두 어디를 지나도록? 원점을 지나도록 이렇게 이제 평행이동을 하자. 그리고 나서 x는 일 직선을 이렇게 그리는 거야. x는 일 직선을 이렇게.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우리가 일, m이라고 할 수 있고 요 점의 좌표를 일, m'이라고 할 수 있잖아, 맞지? 그리고 나서 얘가 수직이 되려면 이 친구가 무슨 삼각형이 돼? 직각삼각형이 되잖아, 맞지? 그래서 요 길이 제곱 더하기 요 길이 제곱하고 거기다 이제 이 길이 제곱이랑 같아야 된다를 쓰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엠엠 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등식이 만들어지게 돼. 해봅시다. 오피 제곱은 일 더하기 엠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오큐 제곱은 일 더하기 엠'의 제곱이 될 거야. 그리고 피큐 길이는 엠 마이너스 엠'이거든. 엠 마이너스 엠'의 제곱 이렇게 쓰지 뭐. 그러면 약간의 암산 끝에 우리가 마이너스 이는 이엠엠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고, 따라서 엠엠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을 얻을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식이 이제 직선이 주어지는 형태가 꼭 표준형으로만 주어지는 게 아니잖아, 맞지? 일반형으로 주어질 때도 있고, 그때도 이 수직 관계를 판단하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조금 올라갈게. 우리가 아까 여기서 봤던 여기 기울기식들이 있었지. 여기 기울기식들.
조금만 더 올리자. 요 기울기식과 요 기울기식에 대해서 둘이 수직이게 되면 저거 둘이 곱해서 저 기울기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는 거잖아, 맞지? 써봅시다. 마이너스 b분의 a 곱하기 b'분의 a'이 마이너스 일. 그럼 뿔뿔하고 그 다음에 에이에이 프라임은 마이너스 비비 프라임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따라서 에이에이 프라임 더하기 비비 프라임은 영이 돼. 오케이? 그리고 사실 이 식은 나중에 확인해보면 알겠지만 A나 B 중 하나가 영이다 하더라도 성립하게 돼. 그래서 사실은 얘가 조금 더 이제 범용적인 그런 그 공식이라고 할 수 있겠지. 어쨌든 아까 우리가 했던 엠엠 프라임은 마이너스 일이랑 세트로 해서 이제 같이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아. 자, 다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세 가지가 있고 한 점, 평행, 일치, 그리고 한 점의 특수한 경우로 우리가 수직을 배웠고 수직 조건을 해석하는 방법도 배웠다. 이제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 거고, 쌤이 다음 페이지에 있는 얘기 잠깐 지금 볼까? 쌤이 따로 해야 될 얘기가 사실은 없는 것 같아, 맞지? 봤을 때 물론 조금 이제 디테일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지금 쌤이 하는 수업에서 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겠습니다.